사 장. 사람의 아들아, 이제 벽돌을 하나 가져다가 네 앞에 놓고 그 위에 예루살렘 도성을 그려 넣어라. 그리고 군대가 그 벽돌을 포위한 모습으로 모형을 만들어라. 축대를 쌓고 보루를 쌓고 진을 치고 성벽 부수는 무기를 성 둘레에 놓아라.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그 도성 사이에 철벽을 세워라. 그리고 그 모형을 마주하고 서라. 도성은 포위되었고 너는 공격자다. 이는 이스라엘 가문에게 보여주는 표징이다. 그런 다음 네 왼쪽 옆구리를 바닥에 대고 옆으로 누워 이스라엘 가문의 죄를 네 몸에 얹어라. 너는 옆으로 누워 있는 날수만큼 그들의 죄를 짊어져라. 네가 그들의 죄를 짊어질 날수는 그들의 죄 횟수에 상응하는 삼백구십이다. 너는 삼백구십 일 동안 이스라엘 가문의 죄를 짊어져야 할 것이다. 이 일을 마친 다음에 너는 몸을 돌려서 오른쪽 옆구리에 바닥을 대고 옆으로 누워 유다 가문의 죄를 짊어져라. 이번에는 그렇게 사십 일 동안을 누워 있어야 한다. 그들의 죄의 횟수에 상응하는 날수로 일 년을 하루씩 계산한 것이다. 너는 포위된 예루살렘을 똑바로 응시하여라. 그리고 소매를 걷어 올리고 손짓을 해가며 그 도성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여라. 내가 너를 줄로 꽁꽁 묶어 포위 공격 날수를 다 채우기 전까지는 움직이거나 몸을 돌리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제 너는 밀과 보리, 콩과 팥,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넓적하게 빵을 하나 만들어라. 이는 네가 옆으로 누워있는 삼백구십 일 동안 먹을 식량이다. 너는 그것을 매일 이백이십 그램씩 달아 시간을 정해놓고 먹어라. 물은 영 점 오 리터씩 달아 시간을 정해놓고 마셔라. 머핀을 먹는 식으로 그 빵을 먹어라. 모두가 너를 볼 수 있는 곳에서 그 머핀을 굽되 사람 똥을 말린 것으로 불을 피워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는 이스라엘의 백성이 당하게 될 일이다. 내가 그들을 여러 이방 민족들에게로 흩어버리면 그들은 거기서 거룩한 백성이 결코 먹어서는 안 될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내가 말했다. 주 나의 하나님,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지금껏 그런 음식으로 제 자신을 더럽힌 적이 없습니다. 어려서부터 저는 죽은 채 발견된 것이든 들짐승에게 찢긴 것이든 율법이 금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금지된 음식은 조금도 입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셨다. 좋다. 그렇다면 사람 똥 대신 소똥으로 빵을 구워라. 그러고 나서 다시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아, 나는 예루살렘에서 음식이 완전히 동나게 만들 것이다. 사람들은 끼니 때마다 빵을 달아 먹으면서 다음 끼니 걱정을 하고 마실 물을 찾아 헤맬 것이다. 온 천하에 기근이 들며 사람들이 뼈만 앙상한 서로의 모습을 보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저지른 죄의 결과다.